마음이 한없이 공허하고 외로우신가요? 사는 게 고행처럼 여겨지시나요? 최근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우울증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자살률까지 함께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계시는 우울감을 극복하고 다시 활력 넘치는 일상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입니다. 먼저 김순옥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인 김순옥님은 남편을 떠나보낸 후 극심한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텔레비전만 보며 지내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스타벅스를 지나가다가 창문 너머로 혼자 앉아 책을 읽고 있는 또래의 어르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런 곳에도 우리 나이 사람들이 가는구나 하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들어가 보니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젊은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섞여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우울감을 극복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사람들 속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꼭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큰 위안을 받습니다. 요즘 카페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스타벅스, 투썸플레이스, 이디야 커피 같은 곳들을 보면 정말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을 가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독서를, 어떤 분은 스마트폰을, 또 어떤 분은 그냥 창밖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박영수님이라는 78세 어르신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은퇴 후 갈 곳이 없어 하루 종일 집에서만 지내다 보니 점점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셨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이 아버지, 요즘은 카페에서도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니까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곳은 젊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지라고 생각하셨지만 막상 가보니 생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히려 낮 시간대에는 어르신들이 더 많았고 직원들도 매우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이제 박영수님은 매일 오전 10시쯤 동네 카페에 가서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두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북적이는 소리, 커피 내리는 소리, 음악 소리. 이런 것들이 집에서 느끼던 그 적막함을 완전히 바꿔놓더라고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이런 공간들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신만의 시간을 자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오래 앉아 있어도 눈치를 줄 사람이 없습니다. 셋째, 현대적인 공간에서 젊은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카페만이 답은 아닙니다. 요즘에는 정말 다양한 공간들이 어르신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대형 서점의 경우를 보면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같은 곳들에는 편안한 의자들이 마련되어 있어서 책을 읽거나 잡지를 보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68세 이미수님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강남의 한 대형 서점에 가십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으면 마치 저도 그들처럼 젊어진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요즘 어떤 책들이 인기인지, 사람들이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지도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서 좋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의 휴게 공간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같은 곳들에는 고객들을 위한 휴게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 구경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분 전환이 됩니다. 75세 정동호 어르신은 매일 오후 2시쯤 집 근처 백화점에 가서 1층 로비에 앉아 사람들이 오가는 모습을 구경하십니다. 패션도 구경하고 젊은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도 보고 집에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에너지를 받아요. 가끔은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인사도 해주시고 그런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우울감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노년기에 우울감이 생기는 주요 원인들을 살펴보면 첫째는 사회적 역할의 상실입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자신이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잃게 됩니다. 둘째는 건강상의 문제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여러 질병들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셋째는 경제적 불안입니다. 고정 수입이 줄어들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이 커집니다. 넷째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어듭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사회적 역할의 상실감을 극복하려면 새로운 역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시니어 자원봉사 프로그램들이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에서는 어르신들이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전통놀이를 가르쳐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홍종수 어르신은 매주 금요일 오후에 동네 초등학교에 가서 1학년 아이들에게 윷놀이와 제기차기를 가르쳐 주십니다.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걸 느껴요. 아이들이 할아버지 내일 또 와요 라고 말할 때면 정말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또한 요즘에는 시니어 맞춤 일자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경비원, 학교급식 도우미, 도서관 사서 보조 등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경제적인 도움도 받고 동시에 사회적 소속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김혜순 어르신은 동네 도서관에서 주 3일 하루 4시간씩 사서 보조 일을 하고 계십니다. 책을 정리하고 대출 반납 업무를 도우면서 하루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져요. 특히 어르신들이 와서 책을 빌려갈 때 추천도 해드리고 간단한 대화도 나누면서 보람을 느껴요. 건강 문제로 인한 우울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격렬한 운동은 어려워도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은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시니어 전용 헬스장들도 생겨서 또래들과 함께 운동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났습니다.
71세 조영자 어르신은 무릎이 좋지 않아서 활동에 제약이 많으셨습니다. 그러다가 동네에 시니어 전용 수영장이 생긴 것을 알고 등록하셨는데 물속에서는 무릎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정말 좋아하십니다. 수영장에서 만난 분들과 함께 운동하고 운동 후에는 카페에서 차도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눠요. 몸도 건강해지고 친구들도 생겨서 일석이조예요. 라고 기뻐하시더군요. 경제적 불안에 대해서도 현실적인 해결책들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복지 혜택들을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 건강보험료 경감, 교통비 할인 등 생각보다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또한 시니어 창업이나 부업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요즘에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시니어 판매자들을 우대하는 경우도 많고 자신만의 특기나 경험을 활용한 소규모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67세 박만수 어르신은 평생 목공 일을 하셨던 경험을 살려서 작은 목공 예품들을 만들어 동네 카페와 소상공인들에게 판매하고 계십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제가 만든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사회적 고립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카페나 서점 이야기를 했지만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첫째, 동네 커뮤니티 센터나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에 참여해보세요. 노래교실, 댄스교실, 서예교실, 요리교실 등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70세 송순자 어르신은 동네 주민센터 노래교실에 등록하신 후 삶이 완전히 바뀌셨습니다. 처음에는 노래 배우러 갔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제 가족 같아요. 매주 수요일 수업이 끝나면 함께 점심도 먹고 가끔은 나들이도 가요. 둘째, 종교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꼭 독실한 신앙인이 아니어도 교회나 절, 성당 등에서는 다양한 모임들이 있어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셋째, 요즘에는 시니어 전용 소셜 앱들도 생겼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해지신다면 온라인에서도 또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넷째, 가장 트렌디한 방법으로는 쿠킹 클래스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요즘 요리 학원들에서는 시니어 전용 클래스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요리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고 집에서도 가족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드릴 수 있어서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최영자 어르신은 이탈리아 요리 클래스에 등록하셨는데 파스타 만드는 법도 배우고 함께 수업 듣는 분들과 친해져서 이제는 집에서도 서로 만든 요리를 나눠 먹어요. 라고 즐거워하십니다. 다섯째, 펫카페를 이용해보세요. 직접 반려동물을 키우기는 어려워도 고양이 카페나 강아지 카페에 가서 동물들과 교감하는 것만으로도 큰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동물들의 순수한 사랑은 우울한 마음을 달래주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여섯째, 시니어 여행 클럽에 가입해보세요. 혼자 여행하기는 부담스러워도 또래들과 함께하는 단체 여행이라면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곳을 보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경험은 우울감을 날려버리는 최고의 특효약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방법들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나이 듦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마세요. 오히려 인생의 황금기라고 생각해보세요. 젊었을 때는 할 수 없었던 것들을 이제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시간적 여유도 있고 경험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자유롭습니다. 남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강동수 어르신은 환갑이 지나서 처음으로 그림을 시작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먹고 살기 바빠서 엄두도 못 냈는데 이제는 시간도 있고 마음의 여유도 있어서 정말 재미있게 그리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어요. 또한 우울할 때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세수하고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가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일상의 변화가 큰 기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햇볕을 많이 쬐세요. 햇볕은 우울감을 줄여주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매일 최소 30분 이상은 밖에서 햇볕을 쬐며 산책하시기 바랍니다. 음식도 중요합니다. 우울할 때는 식욕이 없어져서 제대로 먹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규칙적으로 영양 있는 음식을 드시고 특히 생선, 견과류, 초록잎, 채소 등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드시기 바랍니다. 수면도 신경 써주세요. 우울증과 수면장애는 서로 악순환을 이룹니다. 밤늦게 텔레비전을 보거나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세요. 운동의 중요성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집 주변을 천천히 걷거나 집에서 간단한 체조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운동은 엔돌핀 분비를 촉진해서 자연적인 항우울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우울감이 심하거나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에 대한 편견을 버리시고 감기 치료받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각 지역 보건소에서도 정신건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이용해 보세요. 또한 가족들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대부분의 자녀들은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움을 주고 싶어 합니다. 이정희 어르신은 우울감으로 힘들어하시다가 딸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으셨습니다. 그 후 딸이 매일 한 번씩 안부 전화를 드리고 한 달에 서너 번은 함께 외식을 하자고 제안해서 지금은 훨씬 마음이 밝아지셨습니다.
처음에는 딸한테 말하기가 미안했는데 말하고 나니까 오히려 관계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딸도 엄마 마음을 몰라서 그동안 소홀했다면서 미안해하더라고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주 최소 한 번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에 나가보세요. 카페든 서점이든 백화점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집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같은 공간에 있는 것입니다. 둘째, 새로운 활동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요리교실, 노래교실, 미술교실, 댄스교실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뇌를 자극하고 성취감을 줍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하루 30분씩만이라도 산책이나 체조를 해보세요. 몸이 건강해지면 마음도 건강해집니다. 넷째, 봉사활동에 참여해보세요. 누군가를 도돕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의미를 찾게 해줍니다. 다섯째, 가족이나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만나세요. 인간관계는 정신건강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여섯째, 취미생활을 가져보세요. 독서, 영화 감상, 음악 감상, 정원 가꾸기 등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일곱째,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울감을 몰아냅니다. 여덟째, 충분히 자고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기본적인 생활 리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째, 햇볕을 많이 쬐고 자연과 가까이 하세요. 공원 산책이나 등산 같은 활동들이 도움이 됩니다. 열째, 심한 우울감이나 절망감이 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소중하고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쌓아온 경험과 지혜, 그리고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여러분들로부터 배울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이야기, 슬기로움, 따뜻함은 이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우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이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부모님이고 할머니, 할아버지이며 이웃입니다. 여러분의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더 자유롭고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젊고 열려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우울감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야 우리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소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힘든 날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내일은 분명 오늘보다 나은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힘들고 절망적인 생각이 든다면 생명의 전화나 자살 예방 상담 전화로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24시간 누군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어르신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